등바로티 너무 귀여워.
그린 거 아니야?
어, 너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
이거 귀여워 귀여워.
귀여워.
너무 귀엽지 않아? 둘이 너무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오 귀여워. 사랑 사랑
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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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귀여워 형은?
귀여워. 진짜 바보.
어 귀여워.
오 귀엽다.
어 귀여워.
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어, 너무 귀엽지 않아?
어떡해. 너무 귀여워 진짜로.
그러니까 악 악플 달리
귀여워 귀여워. 주영이 형 너무 귀여워 진짜.
맞아.
너무 귀여워.
연습
아 너무 귀여워 진짜. 너무 귀여워. 나는 생각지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다.
<laughs> 너무 귀여워. 형이 형 귀엽지 않아요?
홍심하시나? 맞아, 맞아,
귀여워 둘이. 어 너무 귀여워. 너 너도 귀여운데 그 형 둘이 너무 귀여운 거야.
맞아,
너무 귀여워 둘 다 진짜. 다작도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맞아.
귀여워. 돌고래 너무 귀여워.